어, 오늘도 어, 기분 좋게 이겨서 이 대 영으로 이겨서 기분 좋은 것 같고 계속 연승 이어나와서 어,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저도 경기 계속 이기니까 좀 좋다는 기분이 들고 앞으로도 계속 이기려고 마음가짐을 잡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좀 이른 시기에 진출이 확정된 감은 있는데 어차피 좀 늦나 빠르나 진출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크게 막 별다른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.
어, 저도 칠월 달에 월즈가 확정된 건 처음이라서 어, 조금 빠르게 진출해서 기분 좋은 것 같고 그 어, 저도 그래도 월즈 엠에스아이 우승한 순간부터 사실상 월즈는 간다 생각했었는데 어, 그래도 확정지어서 더 기쁜, 기쁜 생각입니다. 네. 어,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랄까 오늘 나온 챔프도 어, 뭐 쵸비 같은 쵸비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도 새로운 챔프들 보여준 것 같아서 어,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, 근데 이제 무작정 시도하는 게 아니라 연습 때 좋은 과정 속에서 검증하고 쓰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, 좋은 챔프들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뭐 드레이븐 같은 경우는 뭐 라인전이 워낙 세서 어, 그리고 쵸비 선수가 솔로 랭크에서도 열심히 연습하고 좋다고 생각해서 연습했는데 과정이 좋아서 썼었고, 그래서 저한테도 쵸비 선수가 많이 얘기했었어요. 이거 뭐 드레이븐 좋은 것 같다 해서 써도 되냐 그래서 어, 그래 연습까지 좋으면 써보자 했고 오늘 각이 나와서 썼던 것 같습니다. 네.
어, 저도 드레이븐을 연습하게 된 배경이 이제 캐니언 선수가 솔로 랭크하는데 미드 드레이븐을 보더니 이거 좀 좋은 것 같다 해서 좀 연습을 해봤고 좀 연습하는데 좀 잘 되길래 이제 실전에서 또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를 체크해봐야 됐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좀 좋은 모습 나온 것 같아서 꽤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어, 사실 pentakill을 못 먹은 건 그렇게 아쉽지 않고 그냥 그 상황에서 좀 이제 최적의 플레이를 못한 게 좀 많이 아쉬웠다는 생각이 들고 예, 좀 그런 느낌입니다. 어, 일단 상대 제가 솔로 랭크에서 연습을 했기 때문에 상대도 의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근데 상대는 미드 드레이븐이랑 연습을 할 기회가 없었다고 생각을 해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 안 됐고 그리고 저도 이 연습을 좀 해본 데이터가 있어서 어, 그냥 이 상황에서 꺼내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미드를 안 했다면 top을 했을 것 같습니다.
뭐 저는 엘피엘 테스, 테스나 그 비엘지 뭐 요즘 징동도 잘해서 엘피엘 쪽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네.
어, 저도 최근에 비엔케이가 좀 경기력이 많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충분히 저도 질 수 있는 상대라고 생각을 해서 잘 준비해서 경기할 생각입니다.
어, 비엔케이가 지금 최근에 연승하는 거 보면서 저희도 잘한다고 저희끼리 얘기했거든요. 진짜 너무 탄탄해져서 팀이 어, 요즘에 만나는 상대 중 어, 갑자기 다크호스로 분화해서 저희가 질 수도 있겠다. 진짜 어, 그런 생각하고 있고 뭐 연습 과정이야 뭐 매번 똑같이 열- 열심히 연습해서 준비, 잘 준비하겠습니다. 네. 어, 오늘 많은 거를 확정지어서 기분이 좋은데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어, 계속 응원해주시면 서머 어, 시즌하고 롤드컵하고 다 열심히 해서 어, 꼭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, 저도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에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팬분들이 계속 응원할 수 있도록 또 응원할 맛 나도록 잘하겠습니다.